안녕하세요. 오늘은 뽕나무 옆에 나왔습니다. 뽕나무 옆에 나왔는데요. 오늘 보실 식물은 바로 이 식물입니다. 이 식물은 지금 이게 꽃이죠. 이게 마예요. 마. 여러분들이 뭐 건강식품이라든지 몸에 좋아지라고 이렇게 아침마다 갈아 드시는 마 있죠. 이거는 마입니다. 마는 이 다년생 초본이죠. 덩굴 초본인데 잎사귀를 한번 잘 보세요. 이걸 뿌리를 사용하죠. 뿌리를 사용하고 마는 상당히 많아요. 잎사귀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좀 더 동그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쩔쭉한 것도 있고 그렇죠. 요거는 마의 그 수꽃입니다. 수꽃. 암꽃은 따로 있어요. 이 암꽃은 제가 요렇고요. 마 같은 경우는 이게 비위를 좋아지게 해요. 그래서 잘 먹던 분이 갑자기 음식을 잘 못 먹는다든지 그럼으로 인해서 마른다든지 뭐 소화가 잘 안 된다든지 할 때 쓸 수 있고요. 또 그다음에 폐하고 신장 이런 쪽을 좋아지게 합니다. 그래서 만성적으로 뭐 폐결핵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폐가 약해진 부분이라든지 콩팥 기능이 약해져서 전반적으로 허약해져 있을 때, 이런 때 이 마를 말려 가지고 가루를 내서 환약으로 많이 쓰죠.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 마는 산약이라고 하는데 한의원 쪽에서 많이 쓰는 약들 중에 육미지황탕이라고 하는 환약에 들어가는 그 약입니다. 한번 잘 살펴보세요. 마가 되게 중요한 약인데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보통 보면. 근데 이제 이런 데는 이제 자연산 같은 경우는 캐도 조그만 하죠. 조그만 하고 캘 때는 단단히 그 준비를 하셔야 돼요. 이거는 뿌리가 되게 깊게 이렇게 있기 때문에 삽 종류는 있은 다음에 그 캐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요것도 마죠. 마는 이렇게 또 줄기에 이렇게 주화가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동그랗게. 예. 요걸 갖다 심으면 나죠. 또 이렇게. 예. 요거 그렇습니다. 저 뒤에도 있는 것들이 다 마줄기죠. 예. 이거는 숫마예요. 숫꽃. 저기 핀 것들은 다 숫꽃. 자, 오늘은 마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. 자, 마는 이게 거의 꽃이 다 요거에서 살짝 꽃봉오리만 열린다라고 보시면 돼요. 마의 꽃은. 자, 마치겠습니다.